곱게 뻗은 다리와 날렵한 주둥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견답게 진돗개를 바라보고 있으면 멋지다는 말이 저절로 나옵니다. 국기나 국화들처럼 나라별로 각 나라를 대표하는 대표 상징물들이 있죠. 각 나라를 대표하는 개들도 있는데요. 중국은 차우차우, 영국은 불도그, 일본은 시바견으로 많이들 생각하셨을 텐데 일본은 시바견이 아닌 비슷하게 생긴 아키타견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견은 자랑스러운 진돗개입니다. 지금 해외에선 I love 진돗개를 외칠 정도로 진돗개 인기가 어마어마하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이유일까요? 멋진 외모 이외에도 진돗개는 대단히 많은 매력이 존재합니다. 먼저 진돗개들은 충성심과 복종심이 매우 강한데요. 한번 정한 주인만을 평생 따르는 것으로 매우 유명하죠. 첫 주인을 오랫동안 잊지 못하기 때문에 성견을 분양받았을 경우 키우는데 애를 먹는 경우가 많으며 탈주하는 사태도 종종 일어난다고 합니다. 진도에서 대전으로 팔려간 진돗개 백구가 일곱 개월 뒤 삼백 킬로미터의 거리를 달려 주인의 품으로 돌아온 유명한 실화도 있는데요. 삼백 킬로미터에 떨어진 거리를 돌아온다는 것은 웬만한 사람도 하기 어려운 일일 텐데 정말 놀라운 일이죠. 이런 감동 사연은 결국 돌아온 백구라는 만화로 제작되어 당시 큰 인기를 누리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진돗개는 충성심이 높은 것은 물론 매우 영리하며 귀소 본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또한 진돗개는 매우 용맹한 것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주인에겐 매우 충성하고 온순하지만 그 외에는 기본적으로 적대시한다고 합니다. 큰 덩치의 멧돼지를 보더라도 겁먹지 않고 덤비는가 하면 호랑이를 만나도 절대 물러서지 않는 모습을 보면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는 속담이 괜히 나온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외국 사냥개들과는 달리 별다른 훈련을 거치지 않아도 사냥을 하는 수렵견으로서의 자질 또한 충분하다고 합니다. 특히 한국보다 치안이 좋지 않은 국외에서는 경비원을 고용하는 것보다 진돗개를 키우는 게 더욱 효과적이라고 할 정도로 충성심도 높고 용맹한 진돗개의 가치를 매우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국외에서는 진돗개의 가치가 더욱 귀하기 때문에 진돗개를 키우는 집은 잘 사는 사람이라고 여기며 거리에서 진돗개를 만나면 다들 부러워한다고 합니다. 이미 우리 생활 속에 진돗개는 깊이 들어와 있는데요. 나라의 위기가 찾아올 경우 우리는 한마음으로 진돗개를 부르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강릉 무장공비, 이천십 년 연평도 포격 도발 등 적의 침투 및 국가적 위기가 발생할 경우 발생하는 진돗개 경보는 우리 모든 국민이 알고 있는 경보입니다.
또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해병대의 마스코트이면서 일일구 구조대의 마스코트로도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용맹하고 충성심이 강한 진돗개는 대한민국의 자랑이라고 볼 수 있죠. 이미 우리 생활 속에 진돗개는 깊이 들어와 있습니다. 다만 진돗개는 인명구조견이나 경찰견같이 사역견 활동은 쉽지 않다고 하는데요. 엄청나게 많은 장점에도 불구하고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기 때문이죠. 그것은 한평생 단 한 명의 주인만 따른다는 점 때문입니다. 과거 엘에이 경찰에서는 진돗개의 소문을 듣고 경찰견으로 훈련하기 위해 진돗개를 데려가 육 개월간 훈련을 시켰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경찰견으로 적합하지 않다는 판정을 받았는데요. 진돗개는 영리하고 뛰어나 모든 훈련을 손쉽게 해내었지만 유달리 강한 충성심으로 인해 임무 수행 시 임무보다 주인을 최우선시하는 경향이 보였다고 하며 주변 개들을 경계하고 지배하려는 습성이 있어 경찰견으로는 적합하지 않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경찰견은 담당 경찰관이 바뀌는 일이 잦은 편인데요. 충성심 강한 진돗개는 담당 경찰이 바뀌면 주인을 걱정하느라 임무 수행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죠. 경찰견으로는 적합하지 않지만 한 명의 주인을 지키는 데에 있어서는 월등히 다른 개들보다 뛰어난데요. 이런 백구의 남다른 충성심 때문에 감동적인 사연들이 많이 있습니다. 구십 대 치매 할머니를 사십 시간 만에 무사히 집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한 네 살 반려견 백구는 이천이십일 년 국내 첫 명예 일일구 구조견이 되었는데요. 이 사건은 당시 미국 씨엔엔에 보도되면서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적인 감동을 선사한 사건입니다. 치매 환자인 구십 세 할머니가 길을 잃고 논둑에 쓰러진 당시 할머니 곁을 지키며 구조의 결정적 역할을 한 공을 인정받았습니다. 실종 당시 비가 많이 와 실종자 수색에 난항을 겪고 있었고 논둑 가장자리 물속에 쓰러져 있던 할머니는 체온 저하로 매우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열화상 탐지용 드론에 작은 생체 신호가 포착됐고 이것은 할머니 곁을 지키던 백구의 체온이었습니다. 백구는 추위로 쓰러진 할머니 가슴에 기대며 체온을 유지한 덕분에 할머니가 극적으로 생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충남지사는 임명식에서 백구가 보여준 것은 충성심을 넘어 사람도 하기 어려운 지극한 효와 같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사연은 시골 도로에 쓰러져 있던 주인이 차에 치일 뻔한 것을 진돗개가 구한 일도 있었는데요. 어두운 밤, 하얀 진돗개 한 마리가 도로를 가로막은 채 서 있었고 진돗개를 발견하고 급히 멈춘 차량이 경적을 울리며 조금씩 전진해도 진돗개는 마치 할 말이 있다는 듯 그 자리에 버티고 서 있었습니다. 결국 무슨 일인가 싶어 운전자는 차에서 내려 진돗개에게 다가갔고 진돗개 뒤편에서 잠들어 계신 어르신을 보고 깜짝 놀라게 되는데요. 쓰러져 계신 할머니의 하반신은 도로에 나와 있었는데 등 하나 없는 시골 길이라 그대로 갔다면 할머니가 차에 치일 수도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만약 진돗개가 아니었다면 쓰러져 있는 어르신을 발견하지 못하고 끔찍한 사고가 발생할 수 있었던 아찔한 상황이었던 것이죠. 운전자가 할머니를 돕기 위해 다가가자 마치 고맙다는 듯 진돗개는 경계를 풀고는 꼬리를 치며 운전자에게 다가와 몸을 비비는 행동을 했다는데요. 쓰러진 어르신과는 안면이 있어서 집까지 차로 모셔다 드렸고 진돗개는 주인을 태운 차를 전속력으로 쫓아 집으로 돌아간 사실이 알려져 영리하고 충성스런 진돗개에게 사람들은 다시 한번 감동했습니다. 영국에서는 진돗개를 구하기 위해 경찰과 소방관, 마을 주민 등 이십여 명의 사람이 출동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영국 방송인 비비씨 뉴스에서는 도로변에서 진행된 한국 진돗개 구출 과정을 자세히 보도하여 화제가 되었습니다. 담을 넘어 집을 나온 진돗개가 도로에 들어갔다가 차량에 치인 뒤 다리를 절며 도로변 근처 강을 가로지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는 십일월 초경으로 한파 날씨까지는 아니어서 강물의 얼음이 두껍지 않아 자칫하면 얼음이 깨져 진돗개가 물에 빠져 더욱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출동한 소방대원들은 방한복으로 완전 무장 후 얼음 위에 엎드린 채로 진돗개 구출을 시도했지만 구조 작업은 쉽지 않았습니다. 부상과 추위로 진돗개는 이미 힘이 다 빠진 상태였으면서 다가오는 구조원들을 경계하며 뒷걸음질치며 구조는 더뎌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세 시간의 작전 끝에 진돗개 구조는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구출된 진돗개는 곧바로 동물보호소로 이동 후 치료를 받았고 안정을 되찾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 확인 결과 인식표나 등록된 칩이 없었기에 버림받은 개로 취급되었습니다. 비비씨는 진돗개 구출 과정을 한국의 천연기념물 진돗개 구출하다는 제목으로 보도했는데요. 주인에게 버림받은 한국의 천연기념물 진돗개가 차에 치인 후 살얼음판 위에서 간신히 구조됐다는 안타까운 내용의 기사는 외국에서 화제가 되었고 많은 사람은 서로 자신이 입양하여 진돗개의 주인이 되겠다고 자처했습니다. 하지만 진돗개는 무슨 이유인지 주변을 경계하며 신경이 예민하고 날선 모습을 보여 분양은 쉽지 않아 보였는데요. 동물보호소 관계자는 방송사와의 인터뷰를 통해 목줄이나 식별표가 없었지만 한눈에 한국의 진돗개임을 알 수 있었다. 이번 주까지 주인이 나타나지 않으면 원하는 곳에 입양을 계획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방송이 화제가 된 덕분에 다행히도 얼마 후 주인이 나타났는데요. 계속해서 자신의 곁을 내주지 않으며 날선 모습으로 주변을 경계하던 진돗개는 주인을 보자 언제 그랬냐는 듯 바로 달려가 너무 반가워하며 애교를 부리면서 온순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백팔십 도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자 사람들은 안도하며 기뻐했습니다. 진돗개의 주인은 오십 대 한인 남성이었는데요. 집 담장이 높아 진돗개가 넘어갈 수 없는 높이였지만 전날 온 눈 때문에 한쪽에 치워놓은 높게 쌓인 눈을 통해 담을 넘어 밖으로 나간 후 사고를 당한 것 같다고 말하였고 백구와 다시 만나 다행이라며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기뻐했습니다. 이에 영국 네티즌들은 보통 유기견들은 새로운 주인에게 선택받기 위해 애교를 부리거나 노력을 하는 편인데 날선 모습과 주변을 경계하는 진돗개의 충성심은 정말 대단한 것 같다며 계속해서 경계를 하다 주인을 보자 순식간에 돌변하는 모습을 보며 감동적이며 충성심이 대단하다고 칭찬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진돗개의 멋진 외모와 강한 성품 등의 매력들이 알려지며 외국에서 진돗개 인기는 더욱 늘어났다고 합니다. 진돗개는 사람의 손이 닿지 않는 상태에서도 청결을 유지한다고 하는데요. 진돗개는 선천적으로 자신의 구역에서는 배변하지 않는 특징이 있으며 진돗개를 처음 사육해본 외국인들은 이 사실에 또 한 번 놀란다고 합니다. 실외 배변은 진도에 살던 진돗개들이 호랑이로부터 거주지를 들키지 않고 피하고자 하던 행동들이 지금까지 이어져 왔을 가능성이 높다는 설이 가장 유력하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